안녕하십니까, 서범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산고 준비할 때 특별히 유의할 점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산고 경쟁률을 보시면 작년에 이렇게 됐습니다. 경쟁률을 보시면은 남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학교생활 우수자가 1.49대 1이었고 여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2.14대 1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념하셔야 될 것은 상산고 같은 경우에는 1단계에서 2배수를 통과시키는 것이 원칙인데 몇 년째 지금 종합 경쟁률이 2대 1을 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전부 2단계 면접 기회를 갖게 되는 걸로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작년에도 전부가 남학생과 여학생 모두 통과가 됐고요. 물론 이제 여학생 2.14대 1이었긴 했습니다만은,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가급적 많은 학생들을 직접 보고 판단하겠다는 평가자들의 의중이 반영된 것이라고 봐야겠죠. 자, 서울대 고교별 합격자 수를 보시면 37명으로 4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고만큼 드라마틱하지는 않지만 상산고도 역시 특징이 있는 학교예요. 그것이 뭐냐면 정시 합격생의 비율이 수시 합격생의 비율에 비해서 높습니다. 이것은 이제 상산고만의 이제 학풍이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전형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궁금해질 수 있습니다. 보시죠. 자, 단계별 전형이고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학교와 같이 고입 자기주도학습 전형이기 때문에 단계별 전형을 택하고 있고 전형 요소 및 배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에서는 교과 성적으로 300점이고 출결 상황을 반영을 해서 무단결석에 1일에 마이너스 1점씩 차감되는 구조입니다. 2단계에서 이제 면접이 있는데 면접은 이제 두 개의 방을 거쳐야 됩니다. 창의융합 면접방과 인성 독서 면접이 있고요. 특이한 점은 이제 지금까지 살펴봤던 세 개 학교와 달리 교과 성적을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세 개 학기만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자소서 작성할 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유의할 점이 뭐냐면 서류를 이제 점수하지 않아요. 자소서도 마찬가지로 점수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공지까지 하고 있습니다. 2단계 면접에서 면접 서류 검토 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본인이 작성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상산고는 자소서를 아무리 고급스럽게 수준 높게 쓴다고 하더라도 플러스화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재배제 사항을 막 썼을 경우에는 심각한 불이익, 마이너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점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유의사항은 다른 학교들은 전부 1500자였습니다. 공백 제외하고 1500자였는데 상산고의 경우에는 글자 수가 많습니다. 1500자에 900자가 들어가는데 종합해서 이제 2400자가 되는 거죠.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자기주도 학습과 이제 인성이 이제 1500자가 됩니다. 플러스 뭐가 들어가냐면 마치 이제 서울대 4번 영역에, 자소서 4번 영역에 들어가는 것처럼 도서 3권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도서별로 300자씩 3권을 넣어야 되니까 900자가 되는 거죠. 단순한 책 내용 요약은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자, 독서 사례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어차피 자소서의 정답은 없잖아요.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한 책을 읽고 추가적인 활동을 한 사례입니다. 자, 보시면 멋진 신세계를 읽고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를 읽고 이런 이제 문제의식을 이제 갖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구글의 칼리코 프로젝트를 조사한 건데, 제가 이제 강조하지만 이제 인재의 세 가지 요건이 있다라고 했죠. 첫 번째가 이제 자기주도성이고, 두 번째가 비판적 사고방식이고, 세 번째가 문제 해결력 혹은 대안 제시력이라고 했습니다. 이 순서대로 가고 있는 거죠. 이제 이것이 이제 자기주도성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이들이 개발하는 텔로머레이스 주입 기술로, 자, 이런 문제의식, 비판적 사고방식이 여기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력이 보이는 부분이죠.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인류의 식생활을 flexitarian으로 개선하고 경제력이 아닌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수명을 결정해야 한다 등등등 이런 자기만의 이제 문제 해결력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자, 면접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느냐? 면접방은 두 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근데 각 방마다 공통문항이 주어집니다. 공통문항이라는 것은 지원한 모든 학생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문항을 의미하죠. 물론 남학생과 여학생의 차이는 있습니다. 왜 차이가 발생할까요? 면접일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같았다가는 유출의 우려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특기할 점은 공통 면접 문항은 이제 정답 기반 면접이라는 거예요. 정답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창의융합 면접은 준비 시간을 20분이나 주고요. 그동안에 이제 문제를 열심히 풀고 들어서 답변하는 구조고, 독서 인성 면접은 준비 시간이 이제 10분입니다. 실제 면접 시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 방마다 공통 면접 문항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제 개별 면접 문항이 나올 수 있는데, 개별 면접 문항은 학생부나 자소서에서 추출한 것이 되겠죠. 이 개별 면접 문항은 다른 학교들과 마찬가지로 사고력 기반 면접입니다. 정답은 없어요, 여기에는.
그래서 학생부와 자소서에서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둘 모두 대비를 해 두어야 됩니다. 자, 공통문항 사례를 한번 보시죠. 작년에 여학생들이 실제로 이제 받았던 그런 면접 문항인데요. 자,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 문제만 나왔는데 여학생들은 이제 수학과 과학 문제가 각각 나왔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고요. 이런 이제 제시문이 있고 이 문제를 푼 다음에 이 문제에 대한 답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정답이 우선시 되어야 되겠지만 평가 과정도, 그러니까 그 답을 이제 도출하게 된 과정까지도 보기는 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답을 내야 되는 것이고, 과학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유를 말해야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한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그것이 이제 그 평가자들이 이제 마음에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독서 인성의 공통 면접 문항을 보시면 세 개의 제시문이 있습니다. 서울대랑 비슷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세 개의 제시문이 있고, 자, 가나다에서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자신이 읽은 책을 통해서 각각 한번 제시해봐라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상산고 개별 면접 질문 사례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두세 개 정도가 나온다고 했죠. 자, 자소서 이외에 다른 실험한 것은 무엇이냐? 그 다음에 모르는 과학 지식을 어떻게 학습했는지, 또 일상생활에서 도덕적 딜레마를 겪은 사례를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문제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자소서와 학생부에서 각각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B 학생의 경우에는. 자, 오늘 이제 몇 가지 포인트만 짚어드렸고요. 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 그 자소서나 면접도 결국은 학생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이 별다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양념만 많이 친다라고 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그런 점이 잘 반영된 학교가 이 상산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갖춰야 될 역량은 수학과 과학 문제풀이 능력입니다. 문제풀이 능력이고 어떻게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는지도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 이후에 개별 면접 문항을 준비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